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화장품 읽어준 남자입니다. 오늘은 최고의 로션을 찾아라 입니다. 최근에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 최고의 로션을 찾아라를 해주세요라는 댓글을 봤어요. 그래서 최고의 로션을 찾아라를 보니까 제가 없더라고요. 안 했더라고요. 토너랑 막 에센스, 파운데이션 이런 것들은 했는데 뭐 BBCC 크림 이런 것도 했는데 기본적인 로션을 안 했더라고요. 로션을 안 해서 제가 현재 지금 출시되어 있는 화장품들 중에 최고의 로션을 찾기 위해서 화해 어플을 켰습니다. 화장품을 해석하다라는 화해 어플은 여러분들 다 아시죠? 네, 화장품 성분으로 검색을 하거나 아니면 제품명으로 검색을 하시게 되면 정확하게 어떤 성분이 다 배합되어 있는지 EWG 스킨딥 등급과 함께 우리가 되게 쉽게 살펴볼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인데, 저는 오늘도 얘를 활용을 할 거예요. 활용을 하면서 일단 주간 인기 랭킹 순으로 로션 에멀전 카테고리에서 조금 살펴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대체로 이제 성분이 좋은 제품들이 좋은 효과를 발휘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성분 좋은 제품들 위주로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일단 추천드렸던 제품들도 많이 보이네요. 1위부터 보면 피지오겔 AI repair 로션, 뭐 피지오겔 Daily Moisture Therapy facial 로션 이렇게 있는데 하나씩 지금부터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피지오겔 AI repair 로션이에요. 로션 에멀전 1인데 정제수 물에 caprylic capric triglyceride, 지방산 베이스, 글리세린, 보습제, pentylene glycol, shea butter, 보습제, hydrogenated lecithin, 요거는 유화제 역할을 하는 성분이에요. 그리고 다 부드러운 성분들로 잡혀있고 caprylyl glycol, xanthan gum 이런 것들이 점도를 조절을 하면서 스쿠알란도 보습제죠. 카보머, 세라마이드 이렇게 배합되어 있는데 카보머 2종이 마지막으로 점도를 조절하고 있으며 세라마이드가 배합돼서 피부 장벽을 케어해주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솔직히 말해서 거의 왕이죠, 왕. 지금은 얘를 따라올 수 있는 제품이 거의 없을 거예요. 두 번째 제품이 Daily Moisture Therapy DMT 라인이고, 첫 번째 라인이 피지오겔의 AI 라인이었어요. Daily Moisture Therapy 라인, 그러니까 DMT 라인의 성분을 한번 볼게요. 얼마나 다른지. 일단 정제수에 caprylic capric triglyceride 지방산이 배합되어 있는 것은 동일합니다. 글리세린, pentylene glycol도 똑같은데 조금 다른 게 코코넛 오일, 기름 야자 오일이 배합되어 있어요. 그리고 올리브 오일 배합도 좀 눈에 띄네요. 지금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코코넛 오일인데, 이 코코넛 오일이 생각보다 많은 부작용을 유발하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AI 라인에서는 이 코코넛 오일이 빠진 것 같아요. 팜 오일도 그렇고. 보습을 위해서는 되게 훌륭한 오일이지만 그래도 되게 민감한 분들을 위해서는 빼는 것이 좋다고 판단한 것으로 사료됩니다. 뭐 다른 성분들은 비슷해요. 카보머로 점도를 조절해주고 스쿠알란으로 보습을 해주면서 세라마이드가 들어가 있다는 것. 이거 좀 민감하신 분들은 AI 라인 쓰시면 좋은데 민감하지 않고 나는 괜찮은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Daily Moisture Therapy Facial 로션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피지오겔 AI Repair 로션 같은 경우에는 이 DMT 로션보다는 살짝은 무거울 수 있다는 것 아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로션입니다. 이 제품은 일단 다른 제품들보다 실리콘이 좀 들어가 있죠. 사이클로펜타실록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실리콘 중에서도 조금 안 좋아하는 성분이에요, 사실. 근데 얘가 들어가 있네요. 보겠습니다. 부틸렌 글라이콜, 글리세린, 스쿠알란, pentaerythritol, tetraisostearate 다 보습제예요. 그래서 사실 실리콘도 보습제로 사용이 됐고 뭐 여러가지 유화제가 사용이 되고 귤껍질 추출물, 이건 향 때문에 넣은 것 같은데 난 추출물, 녹차 추출물, 동백나무 잎 추출물, 얘네들은 이제 이니스프리에서 되게 많이 사용하는 성분이긴 한데 여기 들어갔네요. 백년초 추출물도 그렇고. 디메치콘 들어가면서 점도 조절해주고 있고 borage 오일, 사이클로헥사실록산, 실리콘, sodium hyaluronate 보습제, stearic acid 지방산 들어갔고요. 실리카로 피지 좀 조절해주려고 파우더 성분이 들어갔네요. 조금 특이하네요. Palmitic acid도 그렇고 조금은 자극적일 수 있어요. Palmitic acid나 stearic acid 같은 경우에는 지방산이긴 한데 여드름 있는 피부에 사용하게 되면 조금 모공이 막히는 기분이 들거나 이런 경우가 조금 있기 때문에 주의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일단 제 기준에서는 그렇게 최고의 로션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시드물 Ultra Facial Moisturizing 로션, 이것도 되게 많이 사용을 하시죠. 저도 몇 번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물과 글리세린, 히알루론산 베이스에 sodium PCA 보습제, 베타글루칸. 베타글루칸은 재생 성분이에요. 이 피부 재생 성분. 베타글루칸이 요 앞에 배치되어 있다는 건 되게 좋은 제품임을 뜻합니다. 감초 추출물, 피부 진정 성분, 사이클로펜타실록산, 역시나 실리콘이 베이스가 되고 사이클로헥사실록산, 실리콘이 베이스가 되죠. 부틸렌글라이콜 보습제, 나이아신아마이드 미백, 베타인 보습제, 피리독신 HCl, 이런 건 되게 여러가지 기능을 위해서 사용되는 성분인데 특이하진 않습니다. 자, 식물성 유화제로 소르비탄 stearate 들어간 거는 되게 이상적으로 살펴볼 수가 있어요. PEG가 들어가 있지 않고 이런 성분이 들어갔다는 거는 되게 괜찮은 선택이었죠. pH 조절해주기 위해서 sodium hydroxide가 사용이 됐고 뭐 세라마이드도 사용되고 병풀 추출물, 녹차 추출물, linoleic acid. Linoleic acid는 피부 장벽을 위한 성분입니다. 성분 구성이 되게 좋아요, 이 제품도.
저는 오히려 지금 3위랑 4위가 바뀐 느낌? 첫 번째를 제가 적어볼게요. 제가 몇 가지 찾았으니까. 피지오겔 AI repair 로션 첫 번째였고, 그리고 피지오겔 Daily Moisture Therapy Facial 로션 세 번째가 시드물 Ultra Facial Moisturizing 로션, 이렇게였어요. 여러분도 동의하시나요? 계속 보겠습니다. 제로이드 soothing 로션, 이 제품도 제가 많이 권해드리는 제품인데 caprylic capric triglyceride 배합이 보세요. 피지오겔보다 적을까요? 많을까요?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지방산이 잘 안 맞으신 분들은 제로이드 soothing 로션 사용하시면 괜찮은 경우가 꽤 많아요. 왜냐면 글리세린이랑 propanediol이 베이스가 되다 보니까 잘 맞는 경우가 되게 많았습니다. 보습제로 cetearyl 알코올, 우리가 알고 있는 에탄올이나 변성 알코올과는 다른 알코올 성분이죠. 좋은 보습 알코올 성분입니다. 흰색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투명한 알코올이 아니라. 소르비탄 stearate가 유화제로 사용이 됐고, 이코시 오일, 피부 진정 오일, glyceryl stearate 유화제, 그리고 stearic acid, 요거는 지방산으로 배합되어 있는데 palmitic acid가 같이 사용된 거를 보면 같이 사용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stearic acid가 배합이 돼 있으니까 이제 피부 장벽, 지방산을 케어해주기 위해서 추가된 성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Stearic acid가 배합되어 있으니까 좁쌀 여드름 나시고 이러신 분들은 조금 주의를 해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방부제 역할을 할 수 있는 비타민 E, tocopheryl acetate가 들어가 있고 1,2헥산디올, tropolone으로 방부를 잡아줬습니다. 히알루론산도 들어가 있고 알파 bisabolol, 요건 피부 진정 성분이에요. 성분이 되게 깔끔하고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로이드 soothing 로션도 일단 추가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바이오가 더블 moisture 로션 같이 볼게요. 피지오겔이랑 비슷하죠. 정제수 caprylic capric triglyceride, 옥수수 배아유, 오일이 들어가긴 들어갔어요. Cetyl 알코올, cetearyl 알코올, 보습제, stearic acid, 지방산인데 피지오겔과 다른 점은 이 지방산이 좀 많이 배합되어 있다는 것, 그리고 모공 막을 수 있는 beeswax가 좀 많이 배합되어 있다는 것. 하지만 정말 건조하신 분들한테는 이 성분이 괜찮아요. 그리고 발효 여과물도 들어가 있고 좋다는 거는 이것저것 많이 넣었네요. 그죠? 우유 아미노산 이런 것도 들어가 있고 보습제입니다. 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보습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potassium sorbate, sodium benzoate가 방부제로 잡혀있기 때문에 조금 자극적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rosewood 오일과 라벤더 오일, 향료가 향을 잡아줌으로써 좀 자극적일 수 있다는 점.
일반적으로 이런 로션들은 되게 아토피성 피부에 사용을 하시는데 저렇게 향료가 들어가 있고 방부제가 좀 강한 녀석들이 들어가 있으면 좀 자극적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패스를 하겠습니다. 이 제품도 아까 soothing 로션이랑 성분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보시면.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도 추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드물 아토 로션도 같이 볼게요. 물, 글리세린, 부틸렌글라이콜, caprylic capric triglyceride, 제로이드 soothing 로션이랑 되게 비슷하죠. 성분 구조가. 성분 되게 깔끔하고 좋습니다. 대신 발효 성분 안 맞는 분들은 조금 자극적일 수 있겠는데 그래도 일반적으로 괜찮아요. 오일계의 왕으로 불리는 달맞이꽃 오일도 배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딴 걸 볼게요. 구조가 되게 괜찮죠. Stearic acid 배합되어 있고 하긴 한데 많은 양이 아니고 적게 들어가 있죠. <clears throat> 네, 성분 구조가 되게 괜찮습니다. 이 제품도 좋습니다. 같이 넣는 걸로 하죠. 스킨푸드 로열허니 착한 에멀전. 스킨푸드 착한 라인도 되게 많이 쓰시죠. 착한 수분크림도 되게 많이 사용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이젠 단골 메뉴가 됐습니다. Caprylic capric triglyceride. 여기 단골 메뉴가 됐죠. 코코넛 지방산이에요. 물, 지방산 보습제, 부틸렌글라이콜, 글리세린, 그리고 코코넛 오일, 팜글리세라이드, 올리브 오일, 쉐어버터. 부드러운 성분들 되게 많이 들어갔죠. 꿀, 로얄 젤리. 약간 벌이 준 선물 같네요. 스쿠알란 보습제, 캐모마일 꽃 추출물, 카보머랑 소듐 카보머 잔탄검이 얘도 점도를 조절해주고 있습니다. 세라마이드도 들어가 있고 피조길이랑 비슷하죠, 구조가. 셀라피 아이 리페어 로션, A 리페어 로션. 얘도 실리콘이 들어가 있긴 하네요. 성분 구조는 우리가 아까 봤던 것처럼 비슷해요. 비슷하고 좀 특이한 거는 펩타이드가 들어가 있다는 점, 피부 재생 성분. 로션인데도 불구하고 white willow 껍질 추출물이 들어가서 각질을 좀 제거를 해줄 수 있고, 팔각회향 추출물은 향 때문에 사용한 것 같아요. 이 제품도 괜찮네요. 중간 정리를 하자면 네 번째가 뭐였죠? 네 번째가 제로이드 soothing 로션이었고, 다섯 번째가 제로이드 인텐시브 로션이었고, 여섯 번째가 시드물 아토 로션이었어요. 그리고 일곱 번째가 로열허니 스킨푸드 착한 에멀전, 그리고 여덟 번째가 셀라피 A 리페어 로션, 이렇게 갔네요. 점점 정리가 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성분 보실 때 이렇게 보시면 참 좋아요. 프리메라 오가니언스 에멀전 보겠습니다. 정제수 pentaerythrityl tetraethyl hexanoate, 그리고 propanediol 보습제, 부틸렌글라이콜 보습제, 글리세린 보습제, cetyl hexanoate 보습제, 디메치콘 보습제, 실리콘이에요. shea butter 보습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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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보습제예요. Stearic acid 지방산, PEG 100 stearate, 얘는 PEG가 들어가 있네요. 향료도 들어가 있고, 그래도 뭐 PEG가 뒤로 많이 빠져 있으니까 정상 참작해주는 걸로 합시다. 얘도 괜찮을 것 같네요. 시드물 카렌듈라 수분 보습제, 얘는 추출물류로 이루어져 있는 제품인데 우리가 찾고 있는 그런 로션은 아니기 때문에 패스. 와일드 피치 포어 에멀전, 얘는 PEG가 앞으로 빠져있죠. 그러니까 얘도 패스. 비욘드 피토 아쿠아 에멀전, 비욘드 라인에서 우리가 한번 봤었던 거네요. 가시대나무 수액, 자작나무 수액, 괄루근 추출물이 베이스가 되고 실리콘계 보습제, 그리고 뭐 보습 성분들 깔끔하게 떨어지죠. 뭐 이것저것 추출물 많이 들어가 있고 되게 깔끔합니다. 얘도 폴리머로 점도를 잡았나봐요. 아, 이것도 되게 많이 사용하시는데 세라비. 근데 제가 알기로 파라벤 들어가 있지 않나요? 네, 파라벤 들어가 있으니까 저는 일단 제 기준에서는 패스. 로션에도 들어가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네, 패스. 이니스프리 그린티 밸런싱 로션 볼까요? 녹차 추출물 베이스에 깔끔해요. PEG 100 stearate 뒤로 많이 빠져있고, 얘도 프리메라랑 비슷하죠. 성분 구조가 이렇게 비슷하죠. 재밌습니다. 다 비밀이 있어요. 이 아모레퍼시픽 라인이기 때문에 성분 구조가 비슷하죠. 이니스프리 슈퍼푸드 오트 마일드 모이스처 로션 보겠습니다. 얘도 되게 깔끔하네요. Palmitic acid, 근데 stearic acid랑 같이 배합되어 있어서 약간 좁쌀에는 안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 향료로 오렌지 껍질 오일, scented 제라늄 꽃 오일 들어가 있어서 조금 따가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용을 주의하시면 그래도 괜찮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아티스트리 패스. 착향제가 너무 많이 들어있어요. 대충 추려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베스트를 찾자면 오가니언스 에멀전도 조금은 자극적일 수 있으니까 일단 좀 뒤로 뺄게요. 피토아쿠아 에멀전, 비토가 돼버렸네. 한 분이 키보드 소리가 너무 시끄럽다고 올려주셔가지고 제가 키보드 소리를 최소화시키려고 노력을 하는데 얘가 기계식이다 보니까 소리가 좀 시끄럽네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프리메라 오가니언스 에멀전. 근데 요 정도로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최고의 로션을 찾아라 10가지를 한번 찾아봤는데요. 역시 단연 1위는 피지오겔 AI 리페어 로션, 2위는 피지오겔 데일리 모이스처 테라피 페이셜 로션, 3위가 시드물 울트라 페이셜 모이스처라이징 로션, 4위가 제로이드 soothing 로션, 그리고 제로이드 인텐시브 로션. soothing 로션과 인텐시브 로션의 차이는 인텐시브 로션이 조금 더 무거워요. 그러니까 보습 성분이 더 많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가 시드물 아토 로션, 일곱 번째가 로열허니 스킨푸드 착한 에멀전, 그리고 여덟 번째가 셀라피 에이 리페어 로션, 아홉 번째가 피토 아쿠아 에멀전, 10번째가 프리메라 오가니언스 에멀전 플러스 이니스프리의 그린티 밸런싱 로션이었습니다. 자, 최고의 로션을 찾아라는 이 정도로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로션에서 주의하셔야 될 성분이, 만약에 내가 어떤 로션을 써도 안 맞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caprylic, capric triglyceride, 그리고 stearic acid, palmitic acid 성분을 주의해보세요. 그리고 이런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은 로션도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그러면 대충 답이 나옵니다. 이 지방산이 안 맞는 분들은 피부에 따가움이 유발되거나 좁쌀이 유발되거나 막 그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로션을 사용하시면서 그런 부작용이 유발된다면 제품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성분들을 찾아보시고, 만약에 그 성분들이 들어가 있다면 그 성분들이 들어가 있지 않은 제품을 또 찾으셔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해는 되게 좋은 기능이 있어요. 여기 성분으로 제품 검색하는 기능도 있어서 포함할 성분, 제외할 성분에 caprylic, capric triglyceride 검색하시면 랭킹별로 뜨기 때문에 우리같이 성분을 분석하면서 화장품을 고르는 사람들에겐 정말 도움이 되는 어플리케이션 같습니다. 자, 오늘의 최고의 로션을 찾아라. 결국에 단판이 지어졌습니다. 네. 여러분 피부에 맞는 로션 잘 찾으셔가지고 겨울인데 피부도 꺼끌꺼끌하고 보습도 필요할 때 한번 최고의 제품으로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 좋은 모습 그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